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어, 오늘 배울 강좌는요, 어, PTE AV Studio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을 어, 포토 슬라이드고요. 음, 제가 수정을 많이 해서 프로젝트 파일로 별도로 어, 만든 파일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압축을 푸신 다음에 어, 폴더가 이렇게 생성이 되시면, 이런 폴더일 거예요. 생성이 되시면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오픈시켜 주시면 이러한 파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어, 파일입니다. 그래서 요 밑에 있는 PTE AV Studio 프로젝트 파일, 예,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을 해서 음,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들이 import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제가 그 영상을 만들고 유튜브에 올렸던 그 파일을 그대로 어, 프로젝트 파일에 넣고요. 여기에서는 물결 출력임이 없습니다. 이 물결 출력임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투자하셔서 집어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일 번 슬라이드 왼쪽 마우스 한 번만 클릭해 주시고 격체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확인할 때 맨 패널창 중간 부분에다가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러면 이렇게 어, 이미지들이 보여지죠. 그러면 요거는 파티클 소스입니다. 요 앞에 반짝이 있죠. 파티클 소스고 강도가 좀 세다 하시면 어, 여기 마스크 열어서 여기 영상 있죠. 여기 back number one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클릭해 주시고 애니메이션에서 투명도가 있죠. 투명도 이십으로 되어 있는데 십오 정도, 십 정도 내려주셔도 상관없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좀 흐릿하게 어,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십으로 설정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십으로 맞춰놓고 할게요. 십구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슬라이드입니다. 이미지까지 다 들어있으니까 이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다 싶으시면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미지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요 프레임 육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여기 화, 화살표 눌러서 오픈 시켜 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컨트롤 레이어라고 있습니다. 네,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폴더 하신 다음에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은 여기에 포토 일 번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열어주시고 요 포토 일 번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미지만 교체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길게 안 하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어, 저는 삼 번까지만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속성 눌러주시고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를 클릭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위치가 잘 안 맞죠? 애니메이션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위치 네, 이동이 있죠. 이동. 이동을 해서 이렇게 맞춰주셔, 맞춰주신 다음에 확대. 네, 확대하실 때는, 확대 컨트롤을 하실 때는 여기 연동 고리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꼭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안 그러면 가로 세로 따로따로 어, 되니까. 그래서 이미지를 좀 줄여줍니다. 줄여주시고 좌우 맞춰주시면 됩니다. X값은 위아래죠. 예, 상하고요. 이렇게 해서 어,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X값은 좌우고 Y값은 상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좌우로 해서 위치만 어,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동영상을 넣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번을 열으셔서 이 번에 넣으셔도 되고 일 번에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얘를 삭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미지 제거, 제거하시고 음, 여기 포토 이 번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있죠? 예, 얘를 여기에서 해주시고 동영상 있죠? 동영상을 바탕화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저장해둔 동영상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코스모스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이렇게 넣으셨는데 안 맞으시면 다시 애니메이션 누르시고 이동해서 이렇게 좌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확대 크기를 좀 조정해 주세요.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동영상을 집어넣고 네, 맞추실 때 잘 맞추시기 바랍니다. 위에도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살짝 올려보시고 어디 어, 끊기는 데 있는지, 예, 잘리는 부분이 있는지 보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스크롤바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렇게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플레이를 눌러서 어, 확인이 가능해요. 이렇게 동영상 넣으셔도 되고 하나는 동영상 넣으시고 하나는 어, 이미지를 넣으시고 하셔도 됩니다. 자, 이 번 슬라이드도 저는 여기 동영상을 넣었어요. 예, 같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어, 넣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넣으시고 여기 열어주시고, 예, 컨트롤 레이어 열어주시고 포토 삼 번 그래서 이게 포토 동영상이죠. 예, 눌러보시면 이렇게 동영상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미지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Delete 키, 예, 포토 여기 삼 번 눌러주시고 Delete 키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창이 뜨시면 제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제거, 왼쪽 마우스 클릭. 지워졌으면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어 볼게요. 바탕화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이렇게 클릭해서 오픈 시켜 주신 다음에, 어, 잘못됐네요. 음, 이렇게 해서 음, 이미지 네, 이런 식으로 어, 이미지를 import를 해주신 다음에 애니메이션 이동해서 좌우로 해서 이렇게 이미지 크기도 조정해 주시고, 예, 항상 컨트롤 할 때는 왼쪽 마우스입니다. 클릭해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미지 넣어주시고, 어, 얘는 어, 프레임들이 다 작기 때문에 동영상 넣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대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삼 번 슬라이드죠. 네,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네, 팔 번, 칠 번, 어, 육 번에 동영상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네, 동, 여기 이미지 지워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을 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꾸 위로 올라가 버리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클릭을 안 해줘서 그래요. 자꾸 실수를 하네요. 네, 이렇게 됐으면 얘도 확대를 좀 줄여주세요. 적당하게 위치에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네, 요 영상 나오게 하는 위치는 맞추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맞추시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위치, 상하 위치 좀 맞춰주시고 조금씩 줄여가면서 최대한 어, 요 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어, 영상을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분리되어 있는 이미지도 있죠. 네, 그거는 어, 그냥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네, 이미지 하나로 이렇게 해서 이미지가 들어가져 있죠. 그러면 바탕화면 눌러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네, 이렇게 지금 어, 위치가 어, 위아래 두 개 하나인데 이렇게 어, 약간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죠. Y 값으로 해서 위치 잡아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어, 맞춰주시면 됩니다. 노란 틀이 보이니까 여기 어, 프레임 안에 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잘리니까. 그래서 그 곁에 끝부분에 어느 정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삼 번까지 했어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어, 그냥 이미지만 쭉 넣고 싶으시면 이미지만 다 바꿔주시면 돼요. 네, 방법은 똑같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어, 물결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결판. 자, 물결판을 넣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어, 프레임이 추가라고 했습니다. 프레임 추가 아니면 여기서 빈 공간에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추가. 그래서 여기 프레임 왼쪽 마우스 클릭. 이렇게 프레임을 해주신 다음에 어, 지금 여기 마스크 컨테이너가 지금 얘가 파티클 소스입니다. 예, 파티클 소스이기 때문에 예, 프레임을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에 방향키 있죠. 상하좌우 방향키 위에 보시면 page up, page down 있습니다. 얘를 페이지 다운으로 한 번만 툭 쳐주세요. 그러면 내려가졌습니다. 프레임 칠 번이. 그죠?
그러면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보시면 마스크가 있습니다. 마스크, 마스크 추가, 빈 마스크 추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빈 마스크 추가해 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이 프레임 육 번을 어, 원본 영, 그 파일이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를 합니다. 창이 뜨시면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시면 복사, 마스크 내용, 마스크 내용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붙여넣기. 자, 이러면은 영상이 똑같이 들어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얘 지금 클릭이 됐죠. 여기 Y 값을 영 점 이를 줍니다. 영 점 이. 네, 영 점 이. 그 다음에 여기 마스크 스텐실이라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 동영상 추가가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어, 보관 중이신 파티클 소스가 있죠. 네, 물결. 네, 요 파티클 소스로 사용했어요. 그러면 지금 조금 적습니다. 요 메인 패널 창이 이렇게 보시면 표시가 되죠. 근데 지금 노랗게 파티클 소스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얘를 최대한 요 끝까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 끝에 보시면 약간 흐릿하게 하얀 부분이 보여집니다. 좀 더 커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네, 크기는 백오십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연결고리 해주시고 얘를 확대를 시켰을 때 두 개가 X값과 Y값이 동시에 어, 이렇게 수정이 되죠. 그래서 백오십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오십으로 할게요. 저도. 자, 백오십 주시고 나서 밑으로 쭉 내리시다 보면은 불투명도가 있습니다. 불투, 아니죠. 블러가 있죠. 블러에서 마이너스, 아, 플러스 오십 정도 줘보겠습니다. 플러스 오십. 네, 이렇게 플러스 오십은 약간 흐릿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얘를 복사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복사해서 이 부분에 붙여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본은 지금 현재 이렇게 하면 선명하죠? 근데 플러스로 블루에 플러스로 오십 정도 올리면은 약간 이렇게 흐릿해지면은 더 부드러워집니다. 움직임이 꿀렁임이 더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어, 수정을 하는 거예요. 자, 지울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결이 잘 들어가졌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이렇게 부드럽게 꿀렁이죠. 자, 됐으면 얘를 복사를 합니다. 자, 물결판은 완성이 됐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를 하시고 이 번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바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그리고 얘도 닫아주시고 닫아주시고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어, 붙여넣기가 되시면 동일한 방법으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페이지 다운 한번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얘를 네, 프레임 육 번이라고 이 번 슬라이드죠. 원본 영상이죠. 그래서 얘를 또 복사를 합니다. 복사하시고 얘를 어, 마스크 내용이죠. 예, 스텐실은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물결판이고요. 마스크 내용을 열어주시고 얘를 어, Delete 키 눌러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붙여넣기 붙여넣기 하시고 어, 지금 일 번이 여기 타임에 보시면 어, 클릭이 돼 있죠. 그러면 여기도 어, Y 값을 영 점 이를 줍니다. 네, 각 슬라이드마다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얘도 물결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부드럽게 아주 꿀렁이면서 어, 더 좋죠. 자, 삼 번 슬라이드 그냥 한번 볼게요. 어, 물결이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 영상만 움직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clears throat> 좀 물결을 넣어주면은 어, 일렁임이 있어서 좀 낫죠. 그래서 여기도 닫아주시고, 아까 어, 항상 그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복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슬라이드 들어간 요 프레임 있죠? 이 프레임을 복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삼 번 슬라이드 넘어오셔서 얘를 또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붙여넣기. 네, 붙여넣기가 됐죠? 그러면 키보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페이지 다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프레임 구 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시면 복사, 왼쪽 마우스 클릭 해서 다시 여기 칠 번 프레임 파일을 열어주시고 프레임 육 번이라고 써져 있죠? 얘를 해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Delete 키 아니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제거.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마스크 내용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는 겁니다. 그래서 붙여넣기 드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 점 이, 영은 돼 있으니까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점 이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네, 약간 일렁이면, 어, 이렇게 더 양상, 어, 더 이쁩니다. 영상이 그냥 일렁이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제가 전에 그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요렇게 영상을 만들고 나서, 어, 프로그램을 나도 이렇게 프로젝트로 한번 저장을 해보고 싶다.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저장이 있습니다. 여기 프로젝트 저장이라고 써져 있죠. 네, 얘를 누르시면 창이 뜹니다. 어디다 저장할 것인지. 그리고 이름 집어넣으시면 여기 들어갔던 이미지, 동영상 모든 파일들이 생성이 됩니다. 근데 폴더 하나를 만들어서 거기다 저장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어, 막 여기저기에 어, 저장이 돼 가지고 잊어먹습니다. 어디로 들어갔는지 몰라요. 그래서 꼭 바탕화면에 폴더를 만드셔서 그 안에다가 저장을 하시면 한 곳에 다 모여집니다. 그 다음에 슬라이드 스타일로 저장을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어, 하신 다음에 슬라이드 스타일 그래서 누르시고 도구를 누릅니다. 도구 눌러서 먼저 어, 슬라이드 스타일을 만들기를 눌러야 됩니다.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지금 이거 보이시죠? 네, 단풍 메모리즈 해가지고 단풍으로 해서 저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하신 다음에 얘를 클릭하시고 도구에서 내보내기, 네, 내보내기에서 이렇게 어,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그냥 일이삼 일이삼으로 해볼게요. 자, 저장. 네, 됐습니다. 그러면 닫기 하시고, 네, 나머지 이제 요 파티클 소스들은 다른 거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어, 나는 좀 단풍잎이 날리는 어, 파티클 소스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 전에 드렸던 파티클 소스, 단풍잎 날리는 파티클 소스 있죠? 네, 그놈으로 넣으시고 트랜지션도 교체하지 마시고 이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좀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대로 사용하시고, 뭐 파티클 소스 넣는 법, 뭐 그 단풍잎 파티클 소스 넣는 방법은 어, 웬만하신 저기 카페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제 강좌를 많이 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어, 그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또 모르신 부분이 있으면 어, 게시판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어, 문의방에 문의해 주시면 확인 즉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어, 갑자기 날씨가 너무 어, 영하권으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 잘 지키시고요. 어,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어, 루미온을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래는 어, 금요일 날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 어, 영상을 만들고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을 했었는데 어, 이상하게 어, 프로젝트 파일이 깨졌어요. 그래서 또 처음부터 다시 만들기도 그렇고 해서 어, 다른 영상으로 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기다리셨을 건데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음, 앞으로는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어, 지속해서 어, 프로젝트나 프로쇼나 그 다음에 루미온이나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좀 더 나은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